자, 그러면 이번 5월달 워쉽 월간 뉴스도 뭐 컨텐츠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방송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 자, 이번에는 개발자 블로그 말고 여기 로드맵 업데이트 영상에서 나왔는데, 뭐 이거 영상을 뭐 보셔도 되겠지만 대충 여기 설명돼 있으니까 이걸 보도록 해요. 자, 이거 봄이랑 이 적용된 컨텐츠는 이미 인게임에 적용이 돼 있는 겁니다. 뭐 초군함 추가랑 그 비행선 경주, 이거 의외로 인기 있었죠? 그리고 여기 조선소 이렇게 돼 있었고, 그래픽 개선, 이것도 지금 내가 보기에는 워쉽 컨텐츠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업데이트일 거예요. 그래픽 개선, 이게 한 번에 찾아볼 수 있는 거니까. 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고, 2022년 봄, 그러니까 다음 버전부터 프랑스 순양함, 프랑스 대형 순양함 셰르부르, 브레스트, 그리고 마르세유 앞서 해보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성능 같은 건 아직 NDA라서 정확히 제 평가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나중에 NDA가 풀리면은 제가 또 영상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패치부터 무장 경쟁이 무작위 전투랑 연습 전투에 들어옵니다. 이게 좋은 점이랑 나쁜 점이 있는데, 일단 좋은 점, 여러분들의 딜 펌핑 수단이 늘어납니다. 체력 버프 하나만 먹으면 이제 막 몬타나랑 야마토가 체력 10만이 넘어가고, 그리고 장전 속도가 빨라지고, 시키시마 같은 경우에는 막 철갑 맥댐이 2만 얼마 이렇게 뻥튀기가 됩니다. 그런데 단점은 게임이 지금 이제 올해로 7년차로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 쌓아왔던 데이터인 이 third party rating 사이트 있죠. 뭐 워쉽 넘버즈나 아니면 프로십 이런 데 데이터가 싸그리 다 오염됩니다. 이제 막 여러분들이 평딜 10만짜리 야마토를 타고 있어. 그러면 무장경쟁 가면 한 14만, 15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third party rating 사이트들은 승률만 보면 됩니다. 평딜, rating 이런 거 이제 싸그리 오염돼가지고 승률밖에 볼 게 안 남아요. 하지만 저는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중앙점령전이 없어지고 그 흔히 말한 에피센터 있죠? 그게 빠지고 이게 들어오는 겁니다. 뭐 솔직히 이게 평가가 더 좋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름에 있을 업데이트, 이게 이제 저번 소식이랑 신규 소식들이 겹쳐진 건데, 먼저 영국 순양전함, 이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아직 3tier, 6tier, 8tier 이렇게가 공개가 안 됐나 그럴 건데, 뭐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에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영국 전함 신규 연구 개통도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해상격돌, 이게 PVE 컨텐츠라고 하는데 뭐 우리한테 익숙한 컨텐츠라고 하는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 여기 입장권이 필요하다는 거 보면 보상이 좀 짭짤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아마 다음 달이나 이번 달 공개 테스트 서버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게임 중에 자동으로 전투 종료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게임이 끝난다는 거. 보상은 사전 운용 군함에 사용 가능한 특별 테마 자원, 이렇게 뿌리네요. 다양한 게임 내 자원, 이거는 뭐 소모성 위장, 깃발, 크레딧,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 사전 운용 군함에 사용 가능한 특별 테마 자원, 이거는 영국 전함이겠죠? 프랑스 순양함들은 아니고. 해상격돌 이벤트, 그 다음에 두 번째 호송대, 이번에도 12대 12로 8tier에서 10tier 함선, 호송대가 2개나 3개 경로를 가지고 도착 지점이 1개 또는 그 이상. 이거 좋네. 그러면 이제 무작위로 가는 건가? 아니면 그 호송대가 가는 루트는 처음부터 보여주는 건가? 이거는 호송대가 두세 개 루트 중에 무작위로, 게임 중에 무작위로 가면은 좀 전략적이게 될 거고, 이전처럼 원래 루트를 보여주면은 의미가 없을 거고, 그 세 개, 뭐 두세 개 된다면 그 세 개 루트를 다 보여주면 괜찮겠다. 해당 변경으로 인해 호위팀과 공격팀이 더욱 다양한 전술을 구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내가 한 말이 맞을 것 같은데. 공격팀이 수월하게 전투를 진행하고 전투 중 클라이언트 성능 문제 발생한 일을 방지하고자 각 경로의 호송대 군함수를 줄일 예정입니다. 이게 뭔 뜻이지? 각 경로의 호송대 군함? 아, 설마 두세 개 루트의 호송대가 다 따로따로 가나? 쪼개져가지고 수송선 두 대는 A 루트, 막 수송선 한 대는 B 루트 이렇게 가는 건가? 그렇게 갈 것 같지 않아요? 각 경로의 호송대 군함수를 줄일 예정 이렇게 써놓은 거 보니까. 말로 하니까 좀 모르겠다. 이건 쪼개지면 공격팀이 불리할 텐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로드맵에서 가장 기대하는 소식이죠. 돌아온 푸에르토리코. <laughs> 첫 번째 푸에르토리코 이벤트가 지금 제가 나중에 이거 편집할 때 미션을 따로 편집해서 넣겠지만 그때 미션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미션들이었단 말이에요. 상상도 하기 싫은 미션들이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선소 시즌인 오딘부터 지금 형식이 정착됐죠. 솔직히 지금 조선소 같은 경우엔 꽤 괜찮은 컨텐츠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에 푸에르토리코가 이 아틀란티코 조선소 다음 조선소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 최초의 10tier 조선소 함선이 다시 두 번째 10tier 조선소 함선으로 돌아오는 건데, 뭐 이번에는 저번이랑 다르게 난이도를 조금 낮추고 이렇게 돌아온다고 하네요.
당연히 개인 선창 진행 방식은 지금 개인 선창 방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당시 초기 개인 선창 이벤트에 비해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이거 대부분이 접었을 텐데 최초 개인 선창 이벤트 이후에 처음으로 10단계 군함. 지금 그 히젠 조선소, 그리고 그 다음 9tier가 뭐였지? 말보로 조선소. 얘네가 8tier 조선소들보다는 그래도 난이도가 많이 높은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높은 10단계? 그 이전 푸에르토 리코 개인 선창보다는 물론 낮겠지만 이것도 상당히 어려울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푸에르토 리코를 갖고 계신 분들 있죠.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이제 보상은 어떻게 되냐? 이미 군함을 보유 중인 플레이어에겐 선택에 따라 금화, 강철, 석탄, 연구 점수 이 4개 중 하나가 포함된 패키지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한답니다. 이게 미쳤다고 이 4개 중에 랜덤으로 뜨는 패키지를 주진 않을 거고, 뭐 선택해서 주는 거겠죠. 살짝 어감이 애매한데, 금화, 강철, 석탄, 연구 점수 중 하나가 포함된 패키지. 아, 이거 4개 중에 랜덤으로 주는 거 아니야? 아, 선택에 따라면 뭐, 선택에 따라가 있네. 선택에 따라 금화, 강철, 석탄, 연구 점수 중 하나가 포함된 패키지. 이러면 우리가 자원을 선택할 수 있을 거야. 아니, 이거 랜덤으로 주면 저번 푸에르토리코 이상으로 욕 많이 먹을 텐데. 석탄 뜨면 진짜 폭동나지. 제 추천은 강철 연구 점수 금화. 석탄은 솔직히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이 석탄을 10tier로 살 수 있는 양은 뭔 뜻이냐면 강철로도 석탄배를 살 수 있거든요. 1대10 비율로. 그러니까 강철배를 사면은, 아이 뭐야, 강철을 선택하면은 강철배를 살지 아니면 뭐 석탄배를 살지 선택지가 두 개나 되는 거니까 석탄은 <laughs> 쳐다도 보지 마세요. 연구 점수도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하루구모 트리를 밀면 되는 거라 제 생각엔 강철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나리오 전투, 이제 체리 블라썸, 최종 전선, 그리고 또 하나가 헤르메스였나? 이렇게 세 개가 없어졌는데 적혀있네요. 체리 블라썸, 헤르메스, 최종 전선, 이렇게 세 개가 다시 돌아옵니다. 체리 블라썸이 이제 유일한 8tier 시나리오라서 파밍하는데 좀 많이 쓰였거든요. 예전에 나라이보다 훨씬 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돌아올 때는 살짝 또 팩터를 손보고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이거 어차피 나라이처럼 보스로 움직이는 항공모함 그대로 넣으면 됐을 텐데 이게 3년이나 걸리네요. 그리고 개인 도전 임무. 원하는 군함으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도록 개인 도전 임무를 더욱 쉽고 매력적인 컨텐츠.
신년의 밤 담력 대결, 이거 팀 선택해서 하는 거 아닌가? 자, 그리고 돌아온 구축함 블랙, 이거는 제 저번 월간 뉴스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죠. 이것도 이제 뭐 12레벨 미국 함장 이런 거랑 뭐 위장 깃발 이런 거 받을 수 있고, 최종 보상으로는 블랙을 얻을 수 있거나 이벤트 이후 블랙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자세한 사항은 저번 월간 뉴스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페로제도, 이것도 신규 맵인데 아마 이것도 제가 월간 뉴스에서 언급을 했을 거예요. 이것도 또 그거 눈 내리는 맵인데 그래도 뭐 새로운 맵 추가는 좋죠. 그리고 이것도 중요합니다. 보급화물 변경 사항. 이게 의외로 진짜 인게임에서 불합리한 컨텐츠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이제 보급화물이 쌓이면은 막 100개가 쌓였어. 그러면 안에 어떤 보급화물이 있는지 뭐 이런 걸 이제 볼 수 없잖아요. 이제는 가능합니다. 종류별로 보급화물 수량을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특정 종류의 보급화물을 개봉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슈컨을 까고 싶은데 슈컨이 밑에 깔려 있어. 그러면 그 위에 있는 보급화물을 전부 다 열어야 이제 슈컨을 깔 수 있거든요. 이제는 원하는 보급화물만 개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슈컨은 아껴놓고 다른 보급화물만 열고 이런 게 가능하겠죠. 이것도 솔직히 <laughs> 처음 업데이트 될 때부터 있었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거의 한 6년 만에 업데이트 되는 거죠. 5년? 6년? 아, 올해 오픈, 내년에 오픈합니다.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딴 컨텐츠가 추가되는 거 보니 아직 정식 출시 아닌 듯? 올 여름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화물선 테스트 및 개선엔 더 많은 시간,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올해 여름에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한테는 뭐 크게 관심 있는 토픽은 아닐 거예요. 이제 뉴비들 훈련 전투 임무인데, 이게 아마 내가 옛날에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 그게 추가된지 모르겠지만 이제 뉴비들을 위한 튜토리얼을 이제 추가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아직 정식 오픈한 게임이 아니다. 그 다음에 군함 메뉴에서 수익 보너스 분리. 이게 컨텐츠가 너무 많거든요. 이거 아마 워게이밍 코리아에서 번역을 따로 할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지금 보여드릴게요. 위장이랑 깃발에 보너스가 있잖아. 요런 보너스들. 이런 보너스들이 이제 이런 데서 다 사라지고 따로 적용이 가능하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은 나는 이 위장 패턴이 좋은데 효과가 이게 좋아서 지금 울며 겨자 먹기로 영구 위장을 쓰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는 원하는 위장을 사용하면서 원하는 보너스를 선택할 수 있게 바뀐다는 겁니다. 뭐 이렇게 대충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이 너무 길어서 나 번역하다 머리 빠질 것 같아서 안 하긴 했는데 대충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투 시점 변경, 이것도 뭐 어느 정도 영상을 뭐 따로 만들지 않는 이상은 텍스트로는 이해하기 힘들 것 같아요. 영구 위장도 따로 보너스가 들어갈 거야. 여기 보면은 영구 위장을 구매하면은 이제 구매한 배에는 그 해당 보너스가 영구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아, 그리고 그거 사라집니다. 그 보너스 중에 어디였지? 뭐가 사라지더라? 이거 그 본 함선에 발사된 적 함선의 포격 분산도 증가 보너스, 이건 이제 아예 사라집니다. 없어지는 보너스예요. 근데 4% 솔직히 티도 안 나지 않나? 그 다음에 그 위장에 적용되는 3% 피탐 감소, 이거는 이제 함선들의 빌트인으로 들어갑니다. 아예 모든 함선이 지금의 3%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식은 뭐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독립기념일, 미국 독립기념일이 언제죠? 10월인가? 아, 7월이네요. 7월 4일 독립기념일 미국 구축함 모델링 개선. 이것도 두 가지 업데이트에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 먼저 정규 트리 7tier에서 10tier 이렇게 뭐 마한, 벤슨, 플래처, 기어링 이렇게 4대가 먼저 모델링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엔 이제 다음 업데이트에서 2단계 뭐 윅스였나? 윅스, 샘슨, 클램슨, 니콜라스, 페러것, 그 다음에 구축함 심즈, 프리미엄 구축함 심즈가 이렇게 개선이 될 거라고 합니다. 심즈가 개선이 된다는 게 아마 심즈는 뭐 지금 미구축 프리미엄 구축함 중엔 베넘을 제외하면 유일하게 독자 선체를 쓰기도 하고, 소머즈는 최근에 나왔고, 그리고 심즈가 아마 베타 기간에 나온 최초의 프리미엄 함선 중 하나라서 오래된 만큼 같이 모델링 개선을 할 것 같아요. 뭐 프리미엄은 뭐 그대로일 수도 있고, 일단 지금 언급한 거로는 정규 트리 미국 구축함들이랑 프리미엄 구축함 심즈 얘네들만 그 아마 있을걸요? 그래 그 이미지가 기다려봐 보여줄게. 이렇게 개선이 됩니다. 확실히 깔끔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을 업데이트. 지금이랑 이제 좀 한 분기 이상 남은 업데이트들인데, 일본 경순양함, 이거 생각보다 이 일본 경순양함 업데이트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 5tier에서 10tier까지 이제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4tier가 뭐였죠? 쿠마였나? 쿠마에서 분기를 하겠죠? 아직 군함 설계가 아직 개발 단계라서 지금 여기 있는 실루엣도 그 기존에 인게임에 있는 함선들 실루엣입니다. 이거 요시노인가 아즈마고 뭐 그래요. 이거 찾아보시는 분 없길 바라고, 5tier에서 6tier는 152mm, 7tier는 155mm, 8tier부터 150mm 양용포를 쓴다는데, 제 생각엔 5tier에는 그 아가노, 6tier에는 C44 아가노 카이, 뭐 카이 아가노, 그 6인치 주포 하나 더 단 실제로 있는 설계 아니에요. 그리고 7tier 155mm 주함포인 걸 보면은 오요도를 넣기에는 제가 보기엔 화력 부족이고, 걔는 155mm 3회장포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 모가미 155mm를 뺏은 다음에 뭐 스지아를 7tier에 내거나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155mm 15문이 과잉 화력이라고 할 수 있지만 뭐 어차피 기존 7tier 경순양함의 헬레나도 비슷한 화력을 갖고 있죠. 그리고 8tier부터 150mm 양용포라는데 아무리 찾아도 이 일본 해군이 쓴 150mm 양용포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 며칠 동안 이제 contributor랑 공식 디스코드 채널 사람들이랑 찾다가 나온 게 이거예요. 이게 5식 15cm 대공포거든요. 그나마 이게 개발 시기도 1945년 이렇게 진짜 전쟁 극 후반기에 개발된 대공포인데, 가장 큰 문제는 이거는 일본 육군 거예요. 이거 문제된다. <laughs> 하여튼 이 일본 육군이 쓴 거라 이게 좀 문제가 될 수는 있긴 하는데, 지금 요게 12.7cm 59경장 이 타입 5가 그 지금 하야테가 쓰는 거예요. 하야테가 쓰는 건데 타입 1인가? 이게 아마 그걸 거야. 이게 지상 설치용 육상 버전일 겁니다. 그래서 뭐 육군이란 타이틀만 빼면은 이 15cm 대공포가 들어가도 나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얘 성능은 나름 괜찮아요. 재장전 분당 10발에다가 포구 초속이 930m/s입니다. 꽤나 뭐 못 쓸 물건은 아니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이거 말고는 제가 못 찾았어요, 15cm 그거를. 그 다음에 전투성과 보너스 개선과 7주년 이벤트. 올해가 7주년 이벤트죠. 근데 이 7주년 이벤트랑 올해 눈송이 제설 이벤트 큰 변경점이 있습니다. 많은 군함을 보유 중인 플레이어는 전투당 여러 군함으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뭐 군함을 100개 가지고 있다. 그럼 100판을 해야 이제 다 제설이 됐는데, 뭐 어느 정도로 단축시켜줄진 모르지만 한 판에 여러 개의 제설 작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는 되게 괜찮은 변경점이죠. 이제 관건은 초군함들이 어떤 보너스가 있냐인데, 그거는 7주년이 가까워지면은 알려주겠죠? 10월인가 9월인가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헬로윈, 트랜실베니아 구하기 어둠 속의 한 줄기 빛 또 돌아옵니다. 이거 5년째인가 돌아오는 것 같은데 또 돌아오고, 그 다음에 10년의 공포, 이거 해보신 분들 지금은 많이 없을 거예요. 이게 워쉽에서 처음으로 잠수함을 선보였던 그거거든요. 잠수함 메커니즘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뭐 이거는 얘네들이 직접 얘기하진 않았지만 뭐 그렇겠지. 하여튼 그 이벤트가 다시 돌아옵니다. 뭐 이번에는 지금 잠수함 메커니즘이 적용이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새로운 지도, 맵 HD 텍스처 개선 작업 또 한답니다. 페로섬 지도, 이거는 이제 새로 만들어진 맵이니까 기본적으로 HD 텍스처가 들어가 있을 거고, 또 다른 신규 지도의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여기 써놨죠. <laughs> 자, 이게 2022년 겨울을 제외한 올해 가을까지의 로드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짠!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이번에 오랜만에 기존 함선 밸런싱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디모인, 버팔로, 볼티모어 얘네 레이더 지속 시간이 좀 짧아졌고요. 한 10% 정도 짧아졌고, 디모인이랑 버팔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더가 기본 소모품이 됐습니다. 지금은 전투기인가 정찰기인가가 기본 소모품으로 설정돼 있어서 그 처음 배 사고 바로 전투에 들어가면 레이더가 없거든요. 이제는 이 레이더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됩니다. 이것도 몇 년 전에 <laughs> 됐어야 되는 건데 이제 패치한 것도 웃기죠? 하얼빈 시그마 0.5 감소, 이거 아마 티도 안 날 겁니다. 그리고 유나이티드 스테이츠랑 이글, 전술 공격기랑 전술 뇌격기 둘 다 cool time nerf를 먹네요. 10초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이 전술 편대의 문제점이 그 격추 걱정 없이 딜을 우겨 넣을 수 있다는 건데 이거 쿨 타임 조금 더 늘려도 되지 않나? 그리고 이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서 보여드렸죠. 페트로파블롭스크 갑판이랑 포각 장갑이 40mm인 거. 이거 그 PTS 서버에서 50mm로 유지됐던 게 버그래요. 정식 서버에 들어올 땐 얘도 40mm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모스크바랑 페트로는 각자의 장단점을 확실히 가져가게 되겠죠. 그리고 앙리, 조타가 0.7초 빨라집니다. 이거보다는 이제 꼰대도 나왔으니까 뭐 꼰대 그 가감속을 너프하거나 앙리 가감속을 버프하거나 이제는 해줘야 될다라고 봅니다. 저는 앙리가 너무 죽어있어. 그리고 라그나르, 주함포 장전 0.2초 늘어났고요. 그래도 강력하겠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좀 큽니다. 범아시아 8tier 구축함 셴양, 충무, 유양 얘네 세대한테 차발, 어뢰 장전 가속기가 별도 슬롯으로 2개짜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범아시아가 옛날에 너프 먹은 이후로 침체기라 해야 되나? 관짝에 못이 박힌 수준으로 주고 있는데 어느 정도 차별화가 될 것 같아요. 대형함은 잘 사냥하겠다. 그 다음에 조르키, 소련 초구축함이죠. 어뢰 사거리 10km로 늘어나고 주함포 장전 시간은 5.3초로 너프 먹습니다. 그리고 그로조보이, 웬일로 버프를 먹습니다.
연구할 수 있는 그 어뢰 사거리가 12km. 이 12km로 버프 먹은 게 왜 좋냐면은 이제 레이더 걱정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어요. 10km 사거리라면 미국 순양함 레이더, 뭐 영국 순양함 레이더 이런 거에서 조금 위험한데 12km로 버프를 먹으면 안정적으로 뇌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생기겠죠? 물론 소련 레이더는 안 되겠지만. 그리고 벨파스트, 어드미랄 히퍼, 탈린 버프 먹습니다. 재장전이 각각 0.5초씩 빨라져요. 탈린은 <laughs> 출시하고 나서 버프만 먹는 것 같은데 이제 확실히 탈린 나름 괜찮습니다. 분산도 줄어들었고 관통력 늘어났고 장전 빨라졌고, 이제는 그 자경으로 탈린을 넘기셨던 분들도 탈린 타보시면 되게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치칼로프 올만에 골십이 너프를 먹습니다. 어뢰 맥댐 600 정도 낮아지고요. 그리고 저공 폭격기 맥댐 낮아지고 화재 확률 6% 낮아집니다. 이게 이제 0.11.4 아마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 하여튼 5월달에 적용되는 업데이트에서 이제 적용될 기존 함선들의 밸런싱 패치 내역들입니다. Submarine, 잠수함, 이건 뭐 잠수함도 솔직히 좀 많이 바뀌긴 해요. 뭐 이렇게 matchmaker, 대잠 플레이, 그리고 뭐 new mechanism 이런 거에 바뀌긴 하는데 이제 matchmaker도 바뀝니다. 지금은 이제 각각의 다섯 함종들이 다 따로 도는데 이제는 잠수함이랑 구축함은 특정 시간초까지는 같이 돌아요. 0초에서 39초, 그러니까 전투 시작 누르고 39초까지는 둘이 합쳐서 최대 4대, 그리고 각각 잠수함은 최대 4척, 잠수함은 최대 2척, 이 제한에서 두 개 합쳐서 4대, 그리고 40초에서 89초에서는 5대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90초 이후로부터는 이 제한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완화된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잠수함이랑 구축함이 같은 파일을 잡아먹게 된다는 거. 그리고 0.11.5 업데이트에서 뭐 중요한 거 없고요. 그냥 이거는 개선 사항들이고, 대잠 플레이와 잠수함 생존성. 지금 잠수함 생존성이 너무 높죠? 함선에서 투하한 폭뢰 데미지 피해량 범위가 450m에서 거의 두 배인 800m. 그리고 폭뢰 공습으로 떨어진 폭뢰들의 가장 바깥, 피해를 줄 수 있는 가장 바깥쪽 범위의 피해량이 늘어났고, 전함들의 폭뢰 투하 최소 거리가 순양함처럼 500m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그 소나핑이 다음 업데이트부터 바뀝니다. 뭔 놈의 함종이 매번 플레이 스타일이 바뀐지 모르겠는데 이제는 이제 또 소나핑 쏘는 게 안 보여요. 지금 쏘면은 평 하고 날아가는 게 보이죠? 그게 안 보이는 대신에 그 잠수함이 있는 근처 특정 범위 내에서 하이라이트 돼서 표시가 됩니다. 반짝반짝 빛나요, 그 수면이. PTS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0.5초? 1초? 엄청 빨리 사라지기도 하고 그 반짝반짝 빛나는데 폭뢰를 떨고도 안 맞는 경우가 있어. 그게 정확한 위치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서.
Unser Sieg ist in Sicht.
그래서 어느 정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반짝반짝 빛나는 하이라이트가 5초 동안 지속되게 했고, 그 잠수함 위치랑 그 하이라이트 된 위치가 표시되는 범위가 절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절반으로 줄어도 내가 보기엔 넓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이것도 지금 자망 부상 자망 부상 이거 난타하면 이제 스팟 안 되면서 두 가지 심도를 조절할 수 있었거든요. 이 기능 이제 사라집니다. 꿀 빨던 게 <clears throat> 사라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함장 스킬 이렇게 바뀐다는 것 정도가 이제 잠수함 변경 사항이 되겠네요. 그 다음엔 이제 없죠? 이거는 만들었잖아. 이게 저 아까 말한 페로섬, 페로제도. 그리고 <laughs> 내 취향은 아니지만 이번에 프랑스 대형 순양함 이벤트 영구기장입니다. 너무 장난감 같긴 하고 채도가 너무 진한 것 같긴 한데 뭐 이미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대로 내겠죠. 자, 그러면 워쉽 월간 뉴스 5월달 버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음 월간 워쉽 뉴스 다음 달에 봐요. 안녕.